할렐루야. 우리 기도의 시간을 기억하며 기도로 하나님 나라의 성벽을 쌓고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참 오랜만에 이 시간 함께 모였습니다. 긴 또 방학을 끝내고 우리가 또 함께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모였는데요. 우리는 지난 시간을 통하여서 사도행전 말씀으로 기독교가 무엇이고 또한 교회가 무엇인지에 관하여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임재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스도인이 된 그들의 특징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 한 구절 한 단어를 통해서 또 살펴보면서 지난 마지막 시간에는 기쁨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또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들은 기쁨으로만 함께 모여서 음식을 먹은 것이 아니라 순전한 마음으로도 함께 모여서 음식을 먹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인데요. 다시 한 번 더 우리 사도행전 2장 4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여기에 지금 순전한 마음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순전한 마음, 이 순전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처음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한 마음으로 놀라운 연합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들은 하나됨을 진정으로 누렸습니다. 사실 이들은요, 하나가 될 수 없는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장 환경도 달랐고요. 또한 이들의 배경도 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다른 점이 더욱더 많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이들은 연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들이 연합할 수 있었을까요? 초대교회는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연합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요, 이런 골로새서에서 이러한 고백들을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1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사실 사도 바울도요, 이전에는 난폭한 유대인이었습니다. 굉장히 편협했던 사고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을 누리는 공동체였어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 되시기 때문에 그들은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참 여러 가지로 분열되어 있어요. 아무리 현대사회라고 이야기를 해도 여전히 이 세상에는 계급도 있고요, 또 계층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세상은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그 나뉨이 점점 더 심화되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성격으로도 나뉘기도 하고요, 또 성별로도 나뉘기도 하고, 종교로 나뉘는 것은 이제 당연한 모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세상의 나뉨에 편승하여서 뿔뿔이 흩어진 그 모습이 이제는 익숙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는 이 나뉘어진 세상 속에서 하나 된 이들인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의 인종이 같고 민족이 같고 국적이 같아서 하나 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연합, 진정한 하나됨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하나됨을 누릴 수 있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들은요, 눈이 달라요. 눈이 다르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는 시선이 다르다라고 하는 의미이겠죠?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요, 예수님의 말씀, 이러한 말씀이 나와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눈은 지금 우리가 가진 육체의 눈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겠죠? 네, 아마 지금 여기에 눈이 성하지 못하신 분들이 가득한 것 같은데. 네. 예수님은요, 지금 눈이 몸의 등불이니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나온 눈이 성하다라고 하는 표현을요, 영어 성경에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I be single이라고 되어 있어요. 싱글. 흥미롭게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순전한 마음이라고 하는 표현의 영어 성경에 보면요, 이 순전한 마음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singleness of heart라고 써 있습니다. 즉, 순전한 눈이 있어야 우리의 몸도 빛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 나온 지금 싱글이라고 하는 단어 의미, 하나의 단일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단순하고 명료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singleness는요, 단일성과 단순화를 의미해요. 즉, 우리는 단순하고 순전한 시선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싱글의 반대가 무엇일까요?
네, 그 대답이 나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네, 싱글의 반대가 더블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싱글의 반대 multiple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네, 즉 복합적이고 다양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눈이 복잡하고 우리의 눈이 다양한 곳에 시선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언제나 어떠한 현상을, 어떠한 문제를 더욱더 복잡하게 만드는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또 다른 문제를 또 만들어내는 게 또 사람의 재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면요, 어떤 사람이 한 회사를 지었어요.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 회사를 관리하기 위해서 또 다른 회사를 하나 만들고요. 또 이제는 그 두 번째 회사를 관리하기 위해서 세 번째 회사를 만들어 갑니다. 이렇게 해서 관료 체계가 쭉쭉쭉 세워나가면서 복잡해지는 거죠. 이 복잡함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시스템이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상이 그런 시스템을까지를 우리가 비판할 것은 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러한 복잡함의 사고방식, 복잡함의 시선이 교회와 그리고 우리 개개인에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교회의 측면을 한번 좀 살펴보면요, 교회 역사 어땠을까요? 중세 말기 시대에서 이제 그 로마 카톨릭의 모습은요, 어떻게 보면 복잡함의 끝판왕이다라고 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화려한 장식으로 치장하고 교황은 종교적인 권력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권력을 휘두르기까지 했어요. 이러한 움직임 속에 바티칸은 하나의 국가가 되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원래 초대교회의 모습이 이렇지 않았어요. 원래 초대교회의 모습은 굉장히 단순하고 심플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그들은 서로 집에 모여서 함께 모이고 떡을 떼고 음식을 나누는 아주 단조롭고 단조로운 그러한 모임이었습니다. 그들은 집에서 떡을 떼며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섬기는 로마 교회에는요, 이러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어요. 로마서 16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집에서 그 당시에 교회가 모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떠한 건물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떠한 체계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떠한 화려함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복잡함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교회 즉 가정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렸던 모습이 바로 초대교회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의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눈이 복잡해진 거죠. 그러다 보니 아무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사람들 안에는 구원의 확신도 사라져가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축복을 받으려면 돈을 내야 하는 일들도 벌어졌어요. 모든 것이 너무나 뒤엉켜지고 또 혼란하고 복잡해진 사람들은 기독교가 도대체 무엇이고 교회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사건이 일어날까요?
그렇죠. 우리 종교개혁이 또 일어나요. 종교개혁 다른 것이 아닙니다. 종교개혁 엄청 위대한 움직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말 다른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사도행전에 나온 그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모습을 개혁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모습들이 과연 성경에 있는 모습입니까? 이 모습들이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모습입니까? 라는 그 질문을 가지고 근원으로 돌아가자라고 했던 움직임이 바로 종교개혁이었습니다. 이렇게 종교개혁은 복잡함에서 벗어나 단순함으로 나아갔어요. 이처럼 복음은 언제나 복잡한 것을 제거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함은 인간의 방법인데 반해 단순함은 언제나 참된 복음의 특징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 단순함과 복잡함은요, 교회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에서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여러분, 죄는 복잡할까요? 단순할까요? 죄는 굉장히 복잡해요. 창세기 3장에 보면 죄의 시작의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죠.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죄가 얼마나 복잡한지에 관해서 알 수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는 굉장히 단순한 삶을 살았어요. 단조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에덴 동산은 낙원 그 자체였어요. 그곳에는요, 정부도 필요 없었고요. 그곳에는 어떤 군대도 필요 없었습니다. 문제와 어려움을 다룰 어떤 조직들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문제와 어려움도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겠죠. 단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과 교제하면서 그 삶을 충분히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즉, 본질적으로 그들은 굉장히 단순한 단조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무시한 순간부터 혼란에 빠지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몰아낸 그 순간부터 그들은 달아나 숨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가리는 일에도 굉장히 바쁘게 되었어요. 자신들이 어찌할 바를 몰라서 우왕좌왕 거리는 모습이 바로 죄를 범한 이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들에게 복잡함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결국 이들은 그 자신들의 죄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결국 땀 흘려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후에 이제 아담과 하와의 자녀인 가인이 이제 도시를 건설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더욱더 복잡해지는 거죠. 복잡한 그 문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의 삶을 더욱더 복잡하게 하고 어렵게 만듭니다. 죄가 우리의 삶을 쪼개고 죄가 우리의 삶을 자꾸 나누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잠언에는요, 악인에 대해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잠언 6장 12절에서 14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지금 악인이 굉장히 바빠요. 바쁘죠. 왜 바쁠까요? 자기의 죄를 가려야 되니까 바쁜 것입니다. 자신의 죄악들을 자꾸 가려야 되니까 점점 더 바쁘게 움직여야만 해요. 굉장히 복잡하게 살아갑니다. 얼마나 신경 쓸 일이 많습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그 복잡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시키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사실은요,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이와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죄의 결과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인지라 역시나 복잡하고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 모든 것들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어느 정도 깨닫지만 여전히 그 복잡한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7장에서 인간의 이중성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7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지금 사도 바울의 말을 풀었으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게는 적어도 두 명의 나가 있습니다. 이것을 원하는 내가 있고 저것을 원하는 내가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하나님을 따라 단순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또 깨달았지만 여전히 이 깨어진 세상 속에서 복잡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신의 현실을 자각하고 고백한 거예요. 결국 사도 바울의 고백은 이렇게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어지는 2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도대체 이 깨진 세상 속에서 나를 건져내실 분이 누구입니까? 내가 어떤 노력을 할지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복잡함, 분열, 적대하는 요소가 바로 죄의 결과이고 우리에게 가득 찬 현 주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앞서 복음을 믿으면 단순함이 찾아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순전한 마음이 찾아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 조금 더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이어지는 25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바울은 복잡한 자신을 도무지 할 수 없다, 어떻게 할 수도 없다라는 그런 고백을 한 이후에 결국에 결론에 도달했어요. 결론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복잡함이 해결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이러한 순전한 마음을 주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복잡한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순전한 마음을 주시기 위해 순전한 마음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 2장에 나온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풍성한 삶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어떻게 이 일을 우리에게 이루실까요? 어떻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삶을 단순하고 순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른 어떠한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가 단순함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길, 그 순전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에는요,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은 그들의 집을 방문하셨죠. 그런데 그 두 명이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가 달랐습니다. 마르다는 어땠습니까? 마르다는요, 언니 마르다죠. 언니 마르다는 굉장히 바빴어요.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동생 마리아는요, 예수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동생의 모습을 마르다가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내 동생이 나 혼자만 일하게 두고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말씀하셔서 나를 좀 도우라고 해주세요. 이 이야기를 들으신, 이 마르다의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누가복음 40장 41절에서 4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너가 지금 마음이 산만하여 이것도 하려고 하고 저것도 하려고 하고 이렇게 저렇게 애쓰는구나. 이것이 바로 마음이 나뉘어진 거야. 그러나 마리아의 생각은 지금 단 하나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밖에 없어. 여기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 다른 마음이 아니라 마음이 나뉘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나뉘어졌기 때문에 더욱더 근심하고 염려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순전한 마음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모습이 바로 마르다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 우리의 영혼이 바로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바로 마르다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습도 마르다의 모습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항상 분주하고 바빠요. 우리도 여러 가지 일들 감당하느라 늘 허덕입니다. 바쁘고 분주하게 일하고 또 노력해도 끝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욱더 복잡하게 만드는 도구가 한 가지 있어요. 우리의 손에는 바로 수많은 정보가 들려있죠. 이제는 손바닥 안에서 세상의 모든 정보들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찾지 않아도, 우리가 보고 싶지 않아도 보여지고 들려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복잡하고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여러분, 정보가 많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윤택해졌을까요? 우리의 지식이 더욱더 많아졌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편해졌을까요? 아닙니다. 더 많은 정보와 지식이 우리의 삶을 더욱더 복잡하게 만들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갈라졌어요. 근심과 염려가 이제는 당연한 모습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현실입니다. 결국 우리가 불안과 염려와 근심 속에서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이 복잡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많은 복잡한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한꺼번에 그 일들을 하기 위한 노력들을 합니다. 요즘에 멀티태스킹 기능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정된 시간을 동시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려고 하죠. 그러나 여러분, 이 멀티태스킹 능력이 과연 효율적인가라고 하는 것은 수많은 실험 결과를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할 때 더 많은, 더 효율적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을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복잡한 이 세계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한 가지에 집중해야만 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며 나에게 맡겨진 일들 하나씩 하나씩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단순하게 현재에 집중하며 현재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순전한 마음을 가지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요, 바로 순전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직접 삶을 통해서 나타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굉장히 바쁘고 복잡한 삶을 살아가셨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삶에는 복잡하고 바쁜 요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찾아오는 사람도 많았어요. 예수님을 불쑥 가서 말 걸기도 하고요, 불쑥 찾아오기도 하고 부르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훼방하는 방해 세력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든 복잡함 속에서도 순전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바로 현재에 집중하시면서 단순함을 유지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예로 마태복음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가족들이 찾아오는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한 사람이 예수님께 예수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왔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2장 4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예수님은 누가 자신의 가족이고 누가 내 동생이냐라는 식으로 반문하셨습니다. 이를 보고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아, 예수님은 참 가족도 없고 참 매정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은 그 현재에 집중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계셨는데 그 현재 그 일에 집중하셨기에 그 마음, 순전한 마음을 지키면서 나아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모습이 바로 이 예수님의 순전한 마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심플한 삶, 그 삶이 바로 우리가 잃어버린 생명의 풍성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과연 순전한 마음을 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다라고 우리는 감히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나도 여전히 마르다와 같이 분주하고 복잡한 인생을 자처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스스로 위안 삼으면서 말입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걱정과 근심에 파묻힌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를 함께 돌아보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단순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영혼에 순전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순전한 마음을 가지신 예수님의 생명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처음 그리스도인들이 가졌던 마음이고 사도 바울이 가졌던 마음이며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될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순전한 마음이 이미 허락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허락된 순전한 마음이었고 그들은 그 순전한 마음으로 인하여 놀라운 연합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 바로 이 순전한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명쾌하고 분명한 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가치나 다른 사상이나 다른 방법이 교회 안에서 만연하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됨을 누릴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기보다 시스템을 이야기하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욕망을 채우는 일에 더욱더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교회의 시선이 나뉘어지는 거예요. 자신들이 바라보는 시선이 옳다고 주장하면서 교회의 본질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순전한 마음을 잃어버린 교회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과연 임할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돌이켜야만 할 줄 믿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개혁되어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가 순전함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르다처럼 이 순전함을 알지 못하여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진리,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전히 드러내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내 눈과 내 마음을 갈라지게 만드는 그 요소들 주님 앞에 내려놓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의 그 순전한 마음이, 순전한 시선이 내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그 마음에 집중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내가 예수님의 마음에 집중해야 우리 교회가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예수님께 시선을 모으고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할 때 그 모습이 바로 온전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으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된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나타나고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